안녕하세요. 라인TV의 라인입니다. 라인TV의 라인입니다. 라인TV의 라인입니다. 오늘은 <laughs> 쓸데없이 롤링스카이를 해볼 것인데요. 오늘은 게스트가 있습니다. 되게 좀 오랜만인 게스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분은 곧 있으면 본명은 안 말해드리고요. 곧 있으면 유튜버가 생기는 분이신데 제가 좀 72%까지 좀 플레이해놨어요. 나머지 다 0%죠. 오늘은 맨 처음부터 한번 엄청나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 갑니다. 제 실력을 보여드리자. 아하하하. 간다! 냠! 아, 못 먹었죠? 점프, 점프, 점프. 옆으로, 옆으로, 점프! 제가 말이 없을지도 몰라요, 여러분. 보라색이 여길로, 여길로 점프, 여길로 길만 따라가 주시고, 왼쪽, 오른쪽 해주고, 이렇게 열로 가서 점프, 따라따라따라, 점프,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길만 따라가 주세요. 점프, 점프, 따라따라따라, 옆으로, 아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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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안 돼! 네, 님이 해보시죠. 자, 이분은 게스트분의 실력입니다. 잘 보시죠.
네, 갔습니다.
8%입니다. 말이 안 됩니다.
전 오늘 이걸 처음 해봅니다. 한동안 안 해가지고.
한동안이 아니라 그냥 안 한 거 아닙니까? 자, 2라운드는 말고 제가 공이 4개밖에 없는데 여기서부터 쭉 가죠. 노래가 좋네. 어?
응?
응? 한 번만 더 하죠. 응? 네. 뭐죠? 니마 이거 뭐이? 이렇게 합니다 그냥. 네, 이거 한번 해보죠. 네?
이렇게 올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현재 광고 보고 온 상태고요. 다시 가보도록 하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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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딱! 다시 갑니다. 어? 잠시만요. 이거 소리 잘 들어보니까 마인크래프트 피스톤 소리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까? 아님 말고요. 집중했습니다! 말 시키지 마세요!
딴 거 해보시죠.
네, 그러도록 하죠. 가보도록 하죠. 간지나는 노래. 아, 뭐, 깜짝, 아, 씨.
되게 어렵군요.
깨달았습니다. 아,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마지막 도전.
너무 허무하게 끝나고. 아, 진짜 짜증난다. 과연. 자, 가보도록 하죠, 여기. 뭐야? 뭐야? 응? 알았다. 알았습니다. 아, 점프 들어가서 왼쪽 하단.
잘가!
저기요. 님이 직접 해보시.
저도 어렵다는 거 압니다.
네, 3퍼고요. 하, 6퍼. 0퍼, 0.
이건 되게 짜증나죠?
0퍼. 네.
지오메트리스 깔아보시지 그래요?
네, 여기까지. 롤링스카이였습니다. 4분짜리 영상이지만 좀 재밌게 봐주시기 바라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죠. 그럼 이만.